오늘 엠세븐, 오늘은 앞서 예고해드린 대로 테슬라, 테슬라 실적 총개요 알아보고요. 그리고 어닝콜에서 나왔던 내용들 부문별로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은 분기 최대였어요. 이 부분은 좋았는데 순이익을 봤을 때 뚝 떨어졌습니다. 그것이 결국 이 지금 애프터마켓에서도 테슬라의 아, 주가 하락을 더 더하고 있는 요소입니다. 보시면 삼 분기 매출이, 분기 매출이 이백팔십일억 달러 기록을 했거든요. 이게, 어, 예상치로는 한 이백육십사억, 이백육십오억 달러 정도를, 에, 기록할 것으로 예상이 됐었으니까 예상치도 뛰어넘었고 전년 동기 대비해서도 아, 십이 퍼센트 정도 증가한 수치, 매출은 분기 최대였다. 다만, 아, 이 영업이익도 그렇고요. 어, 삼십사 퍼센트, 사십 퍼센트 뚝 떨어지는 그런 수치를 내놨거든요. 지금 이 비조정 순이익 보면 총 십팔억 달러, 주당으로 계산했을 때 오십 센트 수준입니다. 그래서 이게 시장 기대치가 주당 이피에스가 오십사에서 오십육 센트 정도 예상이 됐었으니까 이것에 미달한 수치를 내놓으면서, 아, 시장 아마 지금 장 마감 이후에 실적을 발표했기 때문에 그 영향을 지금 받고 있는 듯 해요. 그리고 제가 부문별로 짚어드리긴 한데 큼직한 거 말씀은 드릴게요. 일단 차량 인도량 보면은 사십구만 칠천 대 정도? 요것도 사상 최대예요. 칠 퍼센트 전년 비해서 늘어난 수치고 생산 대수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에너지 저장장치 부분도 이 출하량 보면, 어, 십이 기가와트시 넘는 요게 전년 대비해서 팔십 퍼센트나 아주 큰 폭으로 증가를 했습니다. 잉여 현금 흐름도 좋았어요. 사상 최대 기록하면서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였는데, 어, 지금 어쨌든 어, 현재 큰 부분 역시나 차지하고 이브이 부분에 있어서 이 전기차 부분에 있어서 세제 혜택 종료되면서 일시적으로 이제 수요 증가된 영향은 있지만, 어, 그 이제 저가 모델 출시나 차량 가격 인하라든지 친환경 크레딧 수익 감소 이런, 어, 변동되는 내용들에 대해서 압박을 받고 있다라는 내용을 오늘 어닝콜 전반에서 좀 다뤄봤던 거, 다뤘던 것 같고요. 어, 이 가운데, 에, 머스크는 이 이제 미래에 대한, 어, 비전을, 비전 전략을, 아, 강조를 했습니다. 로보택시와 에이아이 강화 전략에 있어서 강조를 했는데 그 상세한 내용은 잠시 후에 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부분 볼게요. 로보택시랑 에이아이 묶어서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음, 일단 주요 지표는 우리가 좀 기대를 했었는데요. 이 데이터 수치가 미공개됐어요. 뭐 개입률이라든지 운행 거리라든지 향후에 좀 공개하겠다라는 음, 그런 뉘앙스를 비췄고 일단 오늘 기대했던 대로 뭐 공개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일단 뭐 제일 질문 많이 받았던 게 그 운전자 없이 뭐 무인 완전 무인으로 하는 거 요런 거 어 그리고 뭐 지역 확대 계획 등은 어떻게 되느냐였던 것 같은데 일단 오스틴 일부 지역에서 어 올해 말까지 안전 운전자 없는 그 로보택시 시범 운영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아, 그렇게 목표는 내비쳤고요. 그리고 연말까지 또 미국 여덟 개에서 열 개 대도시에서 로보택시 테스트를 좀 시작을 하겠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음, 또 추가적으로 하겠다 얘기를 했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 일단 초기에는 요 로보택시 할 때 그 모델 Y 차량에 에프에스디 기술을 적용을 해서 운영을 하고 추후에는 로보택시 전용 모델 사이버캡을 이제 개발을 해서 어, 내년부터 생산할 계획이라고 이 생산 계획에 대해서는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에프에스디 얼마나 이제 기술적으로 안정적이냐 또 질문을 받았는데 음, 이 업데이트 관련해서 확실한 안정성이 갖춰질 때까지 매우 신중하게 어, 확장할 것이다. 안전을 최우선으로 삼는다. 글쎄요. 약간 이게 투자자분들한테 완전히 해소되는 그런 답변은 아니기는 한 것 같아요. 그쵸? 일단 로보택시 부분은 이렇고요. 에이아이랑 차세대 전략 부분은 보시면 어, 이 테슬라 에이아이의 아, 중장기 핵심은 로보택시랑 제조물류 자동화에 집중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머스크가 현실 에이아이가 임박했다. 아, 테슬라의 인공지능 밀도가 세계 최고 수준이면서 뭐 에이아이에 의한 실질적인 혁신이 뭐 현실화될 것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좀 하기도 했습니다. 여기 지금 에이아이랑 차세대 전략 부분에서 또 우리 같이 보실 것이 요 에이아이 파이브 칩 있잖아요. 삼성이랑 하기로 했던 그거 티에스엠씨랑도 같이 이제 개발 중이다. 이 얘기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아, 마지막으로 이제 휴머노이드 어, 로봇 옵티머스 이 부분 관련해서는 어, 테슬라 미래 가치의 팔십 퍼센트까지 차지할 것이다. 예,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어, 대규모 생산이랑 확산을 할 때, 어, 생산성이랑 효율을 비약적으로 높일 수 있는 사업이기 때문에 아, 이 부분 역시나 좀 강조하고 나섰다라는 점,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근데 지금 여러분 좀 느끼신 바와 같이 사실 막 이렇다하게 썩 이미 주주분들이라면 아실 만한 내용들이죠. 크게 뭔가 새로운 내용들은 좀 명쾌하게 답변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예, 지금 영상이 되는데 이제 전기차 부분 좀 보시면 앞서 이제 말씀드린 대로 인도량 사상 최대 기록했고 생산은 이렇게 이뤄졌다. 어, 모델 쓰리와 어, 모델 Y 중심으로 강한 판매 모멘텀을 보였고 기타 모델 판매도 어, 사이버트럭이나 이런 에스엑스도 견조하게 아, 나오기는 했는데 어쨌든 그 구월에 그 전기차 아, 세제 혜택 종료 전에 좀 앞당긴 수요가 반영됐다라는 거는 우리가 알 수 있고, 그래서 사 분기에 요, 어, 그게 이제 앞당겨졌기 때문에 사 분기에는 어느 정도의 어, 수요가 조금 미진할 수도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예상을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경영진도 그렇게 어닝콜에서 이야기를 좀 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가격 인하 정책 때문에 매출은 증가를 했는데 어쨌든 뭐 하락이나 마진율 하락은 좀 불가피했다. 그래서 향후의 가격 전략은 수익성이랑 시장 점유율 균형에 초점을 맞춰서 구성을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음, 머스크도 미국이나 유럽, 중국 이렇게 주요 시장에서 어, 수요 모니터링하면서 가격의 유연성을 유지하겠다라는 방침을 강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요 부분에 있어서는 음, 요 전기차 부분에 있어서는 성장률 둔화 가능성에 대해서는 보수적인 좀 전망을 어, 내놓으면서 어, 이야기를 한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새로운 모델 관련해서는 일단 내년에 뭐 사이버트럭, 세미트럭, 어, 뭐 그리고 새로운 세미트럭, 사이버트럭이랑 새로운 세미트럭 어, 같이 내놓을 것, 뭐 고효율 공정 도입하겠다 이런 언급도 좀 있었고요. 내년부터 생산 확대 전략에도 본격 착수하겠다 이런 계획을 같이 밝혔습니다. 자, 그리고 어, 지금 에너지 저장 장치 요 부분이랑 머스크 보상안 관련해서는 묶어서 좀, 아, 잠시만요. 네. 네, 아이고, 제가 요 부분에 있어서 잠시만, 지금 이에스에스 부분을 잘못 <laughs> 제가 그냥 어, 언급으로만 좀 여러분 드릴게요. 일단 출하량, 그 에너지 저장 장치, 뭐 메가팩 등 에너지 저장 장치 출하량은 최대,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다는 부분은 말씀을 드렸었고, 어, 다양한 산업에서 요 수요가 아, 본격화되면서 고성장세를 지속 중이다. 이 부분은 어, 좀 유쾌하게 강조를 한 듯해요. 네, 그래서 에너지 부문이 중장기적으로 테슬라 성장 동력으로 자리 잡게 될 것이라는 그런 확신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어, 메가팩토리 비롯해서 신제품 라인업도 같이 얘기를 했고, 어, 신규 공장 미국이랑 유럽 쪽에서 증설할 것이다 라는 그런 계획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일단 그 전기차 부문에서 어, 어쨌든 성장세가 좀 둔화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이 전차 회사 전체, 테슬라 전체 마진 방어에 이 에너지 부문이 실질적으로 기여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이 이렇게 숫자로 좀 확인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매출도 사십사 퍼센트 증가를 했고, 어, 지금 이제 출하량 기준으로도 봤을 때 사상 최대를 기록을 하면서 점차 이제 증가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점, 어, 긍정적으로 좀 볼 수 있는 부분일 것 같아요. 테슬라에서는. 그리고 아, 이 머스크 보상안 관련해서도 질문이 좀 이어지고 답변이 나왔는데 이것도 조금, 어, 음, 보시면 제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요 장기 머스크가 직접 장기 가치 창출이나 주주이익 극대화에 전념한다 이런 기존 입장을 반복하는 정도에 그쳐서 예, 질문도 반복됐었는데 이 정도 입장 정도로 그냥, 아, 정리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왜냐하면 내 보상이 결국 이 테슬라 주가 상승과, 어, 테슬라의 성장이, 어, 연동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테슬라의 미래 전략 성취에 따라서 연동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실적 목표를 달성을 해야만 자신의 그 보상안도 지워지는 것이고 혈-, 현금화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원칙을 설명을 하면서, 어, 이 정도 지금, 음, 성과, 시장가치 달성 시에만 실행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좀 원론적인 원칙을 좀 강조한 데 그쳤다. 예, 이 부분은 좀, 예, 일단 십일월 육일에 그 표결하잖아요. 이 정도 그냥, 어, 입장 재확인 정도로, 어, 어닝콜에선 내용이 나왔다. 이렇게 정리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오늘 엠세븐 나머지 소식도 모아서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예, 림님께서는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 비자 구십 퍼센트 가지고 있으시다고 나머지는 작은 종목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 주셨고요. 자, 오늘 테슬라 얘기 이어서 메타, 구글, 어, 메타, 구글과 애플, 아마존까지는 좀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메타는 에이아이 부분에서 육백 명 감원한다고 합니다. 아, 지금 초지능 연구소, 이 메타 전체 에이아이 프로젝트를 총괄하는 핵심 조직이죠. 여기 내에서 이루어지는데, 어, 오늘 통보를 받았고 일부 직원은 이제 다른 부서로 재배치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해요. 지금 메타 에이아이 조직이 수천 명 규모로 추정은 됐는데 정확한 인원이 알려지지 않은 상태이거든요. 여기서 한 육백 명 정도, 아, 감원이 나온 거고, 최근에 뭐, 어, 그 스케일 에이아이 알렉산더 왕 비롯해서 여러 이제 인수 추진하고 그리고 제휴 맺고 이런 전략적인 제휴 맺고 이런 기업들 인력들을 대거, 어, 큰 돈 주고 영입을 했잖아요. 어, 이렇게 하면서 워낙 에이아이 쪽, 어, 비대해지다 보니까 과도한 인력 확충이 이어지다 보니까, 어, 이 비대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렇게 조치를 취하고 있다고 하고요. 어, 그리고 물론 그 팀 규모 줄이면서 의사결정이 단순해지고, 어, 각 개인의 책임과 영향력이 커질 거라면서, 어, 그 알렉산더 왕이 그 내부 직원들 서한을 통해서 또 그렇게 입장을 밝히기도 했다고 하는데, 지금 이 사람이 어, 슈퍼 초지능 연구소를 이끌고 있는 수장이, 예, 이렇게 또 이야기를 했다라는 점. 어쨌든 비대화된 에이아이 조, 에이아이 조직을 아, 좀 더 효율적으로 운영하기 위한 어쩔 수 없는 조치였다라는 부분을 메타 쪽에서는 강조하고 나선 것이고요. 그리고 구글은, 아, 오늘 뭐 세계 최초로 검증이 가능한 양자 우위를 달성한 알고리즘을 구현했다, 뭐 이런 내용을 밝혔다고 해요. 아, 이 양자 우위는요, 기존 컴퓨터가 현실적인 시간 안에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양자 컴퓨터가 처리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양자 우위라고 하는데, 어, 어쨌든 양자 컴퓨팅 분야에서 또 하나의, 어, 전진을 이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 양자 우위 이 기술에 대한 알고리즘에 대한 것을 이야기를 발표를 하면서 구글이 이제 오 년 내에 양자 컴퓨터로만 가능한 아, 실제 응용 사례가 등장할 것이다. 그래서 대규모 오류 수정 양자 컴퓨터로, 어, 기술을 확장해 나가면서 더 유용한 활용 사례들을, 어, 발굴해 나갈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애플과 구글 같이 묶여 있는 소식인데요. 영국에서 전략적 시장 지위를 부여를 받았다고 해요. 이렇게 되면 감시기구에 더 광범위한 조사를 받게 된다고 하는데요. 어, 지금, 어, 여기 지금 애플과 구글이, 어, 너무 이제 시장 지배력과 전략적인 중요성을 갖고 있어서, 에, 이 두 기업을, 어, 전략적 시장 지위를 부여해서 더, 어, 간시 더, 더 감시를 좀 강화하겠다라는 그런, 어, 이야기이고요. 이건 역시나 그 디지털 시장법에 따라서 요 지위를 부여를 한 것인데, 어, 불공정 경쟁 기업으로 판단을 해서 바로 당장 제재에 나선다는 뜻은 아니에요. 그런데 뭐 경쟁 촉진이라든지 혁신 증진을 위한 조치를, 어, 요구할 수 있는, 당국이 개입을 할 수 있는 그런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아, 그리고 구글과 애플이 영국에서 이러한 시장 지위를 얻었다라는 것, 음, 조금 더 당국이 개입할 여지의 그 범위가 넓어졌다는 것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음, 마지막으로는 아마존인데요. 아마존이 에이아이랑 로봇 기술 결합해서, 어, 이런 물류, 전자상거래 물류 효율을 극대화하는 새로운 시스템을 공개를 했어요. 크게는 지금, 어, 세 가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블루제이라고 해서 상자를 자동으로 분류하는 로봇팔. 요건 제가 영상을 구하지 못해서 이전 아마존 영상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아, 로봇팔. 그리고 엘루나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 인력 배치 도우미, 그러니까 에이아이 관리 도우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어, 에이아이 기반 에이아이 안경도 있어요. 그래서 배송기사가, 아, 경로나 뭐 식별하거나 장, 장애물을 감지하는 데 쓰는 뭐 에이알 안경, 이렇게 이제 세 가지, 어, 이렇게 신기술을 같이 좀 선보인 것인데요. 그래서 창고랑 배송 현장에서, 어, 시험 테스트 중이라고 하고요. 어, 배송 효율을 높이는 방안으로 이렇게 아마존이 에이아이와 로봇을 결합한, 어, 여러 자동화 신기술 그리고 새로운, 어, 기술을 공개를 했다. 이렇게, 아, 좀 내용이 들어왔습니다. 자, 오늘 테슬라 실적 소식과 함께 메타, 구글, 애플, 아마존 내용까지 좀 정리해 드리면서 오늘 엠세븐은 마치도록 할게요.